진짜 길 너무 많이 막힌다. 무슨 사고가 났길래. 야, 한 시간 오십 분 걸리겠다. 수원까지. 수원에 눈이 많이 오긴 많이 왔구나. 아직도 눈이 안 녹았어? 차 못 다닐만 했겠네, 여기 이 동네. 역시 서울이 살기는 좋아. 서울은 바로바로 다 치우는데.
물을 트니까 여기서도 막 물이 떨어지더라고요.
아, 물이 생겨서 그러는 거죠? 음.
예. 근데 온수를 잠그니까 물이 이게 마르더라고요.
음. 이거 잠궜겠구나. 이게 상향식이잖아. 근데 이걸 잠그면 멈춘다고요?
예, 온수를 잠그니까 이게 마르더라고요.
그러면 잠깐만. 아, 그건 난방이에요. 손대지 마세요. 이게 온수인데 신기하다. 그러면 위에서 떨어진다는 얘긴데? 왜, 왜냐하면 배관이 위로 올라왔잖아요. 이걸 잠그면 멈춘다는 얘기는 내가 따님한테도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온수를 잠그면 이게 물이 마르더라고요.
근데, 근데 신기하다. 왜냐하면 냉수는 땅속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온수는 저기로 해서 저 위로 올라왔는데 어떻게 이걸 잠그면 이게 마르지?
예.
벽 타고 내려오나?
온수랑 틀어놔 가지고
한번 봐봐. 이론적으로는 그럴 수가 없는데 한번 보고요. 어? 반응 없는데? 진짜 이거 잠그면 여기 멈춰요? 정말?
예, 여기가 마르더라고요.
어,
온수를 잠그니까.
신기하네. 총 가구수 빈집까지 다.
빈집까지요?
예.
빈집까지는 네 가구였죠.
그죠?
예.
그러니까. 아니, 왜냐하면 냉, 냉, 냉수에서 셀 수도 있으니까 그 계량기 하나밖에 없을 것이고 아무리 봐도 온수에서 안 셀 것 같은데 일단 검사해봐야 되겠네.
예.
좀, 좀 그러, 그러네. 온수를 잠그면 여기 물이 없어진다.
예, 예, 예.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물이 위에서 떨어진 게,
아, 위에서 떨어지는 거 보셨어요?
예, 봤어요.
아, 여기서?
예, 아니요, 여기.
어디서?
그, 저 하얀,
여기서 물이 뚝뚝뚝 떨어져요. 여기 보일러를 틀어놓으니까.
아, 여기서?
예.
그, 통 안에서 뭐,
아.
물을 틀어놓으니까 여기서 막 물이 뚝,
아, 잠깐, 잠깐, 잠깐. 에이, 그게 없네.
그, 그,
뭐예요?
미치겠다. 이 콘덴싱이잖아요.
예.
아, 응축수 호스가 빠졌잖아. 야, 이게 빠졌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에이, 그럼 사모님, 아, 미치겠다. 이게 빠졌네.
음.
급수밸브를 잠가서 그러는 게 아니고 그냥 보일러를 돌리면 여기서 물이 떨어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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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여기서 물이 떨어진다고요. 근데 이게 빠져 있으니까,
그거 몰랐네. 빠졌는지 몰랐네.
이게 빠져 있으니까 어쩐지 이게, 아, 이게 좀 짧네.
그게 이제 좀 길었었는데 겨울에 얼어가지고 그렇게 돌림 저기 하면서 했나 봐요.
아, 사모님, 아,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냐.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게 빠져 있으니까 보일러를 틀 때마다 물이 일로 떨어지는 거야.
예. 아, 예, 예. 그래 물이 막 뚝뚝뚝뚝 막 떨어지더라고요.
아, 이것만 꽂았으면.
그 생각도 못했네.
저 급수 밸브를 잠가 놓고 보일러를 돌렸으면은 계속 물이 거기 생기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일러 아예 안 돌리신 거구나.
예, 안 돌렸던 것 같아요.
에이, 안 돌리면 안 되죠. 돌려야죠.
아니, 저녁에 잠갔으니까. 저녁에.
아니, 그러니까 저녁에 잠그고 보일러 돌렸을 거 아니에요.
아,
그냥 그럼 냉골로 주무셨어요? 냉골로?
별로 안 추우니까 그냥.
그냥 냉골로, 아니, 그러니까 확실하게, 확실하게 말씀하셔야 돼.
예, 안 돌렸는 것 같아요.
아, 진짜예요?
보일러. 예.
그러니까 저걸 잠그고 보일러를 안 돌렸다?
그렇죠.
아, 보일러를 돌렸으면, 아, 차라리 더 나았을 텐데. 저게 잠근다고 해서 저게 물이 안 나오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내가 보일러를 돌려야만 물이 떨어지고, 보일러를 안 돌리면 안, 떨, 안 떨어지는 건데, 밸브를 잠그고 나서 보일러를 안 돌렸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안 돌아갔죠.
그러니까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보일러 기, 기사를 불렀으면 차, 차라리 나았죠.
아, 오늘 딱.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아니, 땅 속에 이상이 있는지도 모르니까 불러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아, 아, 저 말고. 미치겠네. 후레쉬 어디 있어요, 사장님? 저, 저. 참, 미치겠다 이거. 아, 요즘 진짜 꼬이네. 정말 새는 거 아니라고. 압력 거나 마나야. 뭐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배관이 이렇게 해서 땅속으로 들어간 게 아니고 위로 올라왔는데, 응? 내가 이상, 이상하더라고. 내가 그때 사진 딱 받았을 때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 바에야 이 바닥에 물이 생길 수가 없거든. 근데 아니, 따님께서 급수 밸브만 잠갔다 하면은 여기 물이 사라진다 그래서 어디 내가 모르는 벽 속으로 들어갔나 그래서 내가 와본 건데 지금
아, 그래서 내가 어제도 이리 지나, 난, 난 처음 봤거든요, 나도. 근데 이리 지나가니까 저기서 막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아, 그냥 보일러 아저씨를 불러 그냥 오시지 말라고 그래라. 서울까지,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시는데 내가 그랬더니, 아우, 땅속에 이상이 있는지도 모르니까 오시라고 그래야 된다고.
<laughs> 여기 실리콘 발랐죠, 사장님? 여기다.
실리콘 발라서 그 저 다,
음. 그 여기 저기 케이블 타이 묶었고. 네. 아, 콘덴싱 보일러 싫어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이게 사고가 많아. 이거 이, 이, 물 나오는 것 때문에.
아,
옛날 보일러는 물 안 나오잖아요.
예.
이것 때문에 문제가 많다니까. 막 누수되고 막 별로 안 좋아. 내가 우리, 옛날에 우리 집에다 이걸 달았다가, 이 보일러를 달았다가 <laughs> 우리 어머니께서 조작을 못해서.
그 뭐가 좋아요, 보일러는? 아, 오늘 경동이 괜찮은 줄 알고 저것도 경동을
아니 뭐 보일러 경, 경동도 괜찮아요.
완전.
네. 보일, 보일러가 왜요?
안방이 되게 차거든요. 그 가하는 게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안방이 차다고요?
예.
어휴, 이거 뭐야?
그, 그 전에는 되게 따끈따끈했는데 물을 계속 쬐는데, 예, 갈고부터는 방이 안 따셔가지고 애들이 거실에서 자고.
보일러 갈, 갈고 나서부터 그래요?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따뜻한데. 아니 뭐 경동도 괜찮아요. 네? 경동이나 린나이.
앞에 거는 린나이를 썼거든요. 근데 방이 되게 따뜻하다고 그랬는데 지금 이걸 갈아니까 안 따뜻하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요? 옛날에 보일러 뭐 달려 있었어요?
린나이.
린나이였죠?
예.
아,
그러니까 안방에 춥고 다른 데는 다 따뜻하다고 이러더라고요.
그 옛날에는 안 그랬죠?
예, 예. 그 옛날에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전에는 되게 따뜻했는데
아니 잠깐만요. 아, 지금 미치겠다. 이 공급이, 아, 이게 공급인데, 그래서 내가 오늘 지금 만져보니까 이상, 이상하더라. 이게 공급, 이게 환수잖아. 아, 공급을 이쪽에다 해놨네. 이러면 이쪽에다 해놓으면 안 되지. 아, 공급을 이쪽에다 해놓는 건데 어쩐지 이상하더라. 내가 딱 만졌을 때. 아, 아 잠깐만요.
아, 다 해주시고 가셔요.
아, 보일러 언제 달았어요?
아, 얼마 안 됐어요. 한 달이나 됐나?
그러네.
예.
아씨, 아, 참나, 사람들. 순서가 바뀐 거야 지금. 이, 이게 밑으로 가고 이게 위로 가야 되는데.
음. 아우, 이 얘기를 잘했네, 내가. 아유.
잠깐만. 아니, 왜냐하면, 아니, 근데 이렇게 달아도 보일러는 돌아가요.
방에 안방만 그렇게 차디차다고 이래가지고 뜨끈뜨끈했는데.
수정해 드릴게요.
아, 고마워요.
지금 이쪽이 뜨거운데 이쪽이 뜨거워지면 여기 분배기가 빨리 망가져요.
예.
여기가 이, 벨, 이 밸브가, 예?
예.
이게 이쪽이 이게 돌아오는 쪽이거든요, 원래는.
예, 예.
근데 지금 <laughs> 거꾸로 해놨어 지금. 보일러 달 때 이런 걸 신경 써서 해야 되는데 이제 거꾸로 해놓은 사람들이 있죠.
나쁜 사람들이네.
아예 뭐 나, 나쁜 사람까지는 아니고 그냥,
아이, 그 보일러 놀지도 모르면 하지 말아야지.
아니 그러니까 신경을 뭐, 거기까지 신경을 못 쓴 거죠. 맨날 밥 먹고 하는 게 이, 이, 이건데.
제 보일러.
이제 오토바이랑 비교하면 어떤 실수냐면, 오토바이 여기 바퀴에 보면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화살표가 있는데 이걸 거꾸로 껴놓는 거예요, 타이어를. 그래도 오토바이는 굴러가지. 그치만 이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제대로 껴야 된다고. 자동차 타이어에는 방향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오토바이는 방향 무조건 있어요. 웬만하면 방향대로 껴, 껴야 되는데 거꾸로 껴놓고 그런 실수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런 실수는 하면 안 된다고. 보일러도 마찬가지라고. 공급, 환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맞춰서 분배기에 연결을 해줘야 된다고. 안 그러면 이제, 이제 방이 잘 안 따뜻하다거나 뭐 하여튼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도 거꾸로 해도 돌아가는 가지. 근데 이 정도는 양반이고, 옛날에 제가 보일러 대리점 다닐 때 보일러 검사하러 많이 다녔는데, 아, 어떤, 어떤 노인네는 <laughs> 이거, 이거, 이걸 연도라고 하는데 그냥 연통이라고 할게요. 여기다 꽂아놓은 사람도 있었어요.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꽂아야 되는데, 야, 그러고도 막 보일러 한 일 년씩 쓰고 막 그, 내가 그런 집도 봤는데, 원래 여기다 꽂아, 여기다 꽂아야지. 이러, 이렇게. 근데 그걸 여기다 꽂았어요. 그것도 동네 한 설비 한 사십 년 했다는 노인네가, 아, 나 참. 무면허, 그것도. 면허도 없어가지고. 그 대리점에서 면허, 사실 불법이지. 빌려주는 거야. 한 오만 원 받고, 한 삼만 원, 오만 원 받고, 그 딱지를 붙여준다고요. 그 시공 표지판을. 옛날엔 그런 게 진짜 많았는데 요즘도 그럴라나? 요즘도 있겠지?
예, 이게 상향식 보일러고. 상향식 보일러가 별로 안 좋다고요. 콘, 이거 콘, 콘덴싱이잖아. 아, 진, 아, 진짜 내용물 없네 요즘에. 봐, 내용물이 <laughs> 이것도 고물상 가면 한 육천 원. 응? 야, 진짜 싸게 만들었다 다. 그나마 얘 거 린나이 거는, 아, 이것도 진짜 린나이도 이제 싸, 싸져가지고 이제 좀 그렇긴 한데, 얘는 그래도 이, 이거라도 있네. 이거 여기 동. 근데 이거보다 더 옛날 거는 막 신주가 더 많이 들어있고 막 동도 더 있고 막 그러는데, 요즘엔 다 싸게 만들어가지고 다 그래요. 요즘엔 다 원가 절감하느라고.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올 필요가 없는 거였는데 이 멀리까지. 아, 이상하더라고. 아무리 나 딱 얘기 들으면 아, 그럴 수가 없는데 그렇다고 하시니까 내가 오긴 왔는데, 내 생각에 그 정화조 공사하는 사람들이 정화조 공사하면서 그걸 건드려서 이제 빠진 거야. 내가 보니까 그 응축수 호스를 좀 안 빠지게 이렇게 좀 해놔야 되는데, 그냥 보일러 설치하면서 이게 대, 대충 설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나중에 빠지지. 그래서 내가 콘덴싱 보일러 안 좋아하는 거야. 우리 집에 있던 것도 띄어버리고 내가 일반 보일러로 바꿔버렸으니까. 아, 그 스위치도 복잡하고 노인네들이 조작을 못해. 내가 누수탐지를 하, 배우려면 보일러를 알아야 된다고, 보일러 대리점 다녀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물 빼고 넣지도 못해요. 이거 잘못된 것도 누가 발견을 하겠어요. 아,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맨날 가서 물도 못 집어넣고 보일러 기사 불러서 집어넣으세요. 그런 사람들 있다니까요. 누수탐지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거 넣을 줄 몰라가지고. 근데 여기 얼마를 받냐? 아, 나 참. 얼마를 받아? 아.
저 따뜻한 커피라도 한 잔 타드릴까요?
예, 일회용 커피. 사, 사모님, 일회용 커피인데 종이, 종이컵 있으면 종이컵에다가요.
예? 예, 예.
아, 물은 삼분의 이만요.
네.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콘덴싱 보일러는 아, 일단 기계값도 비싸고 설치비도 비싸고 수명도 짧고 그 다음에 누수 생기고 저 호스 저거, 저거 때문에 잘못해가지고 뭐 가스비 좀 아껴줘 봐야 한 번만 사고 나면은 소용없어요. 그리고 등치가 크고 별로 난 좋은 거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아, 어, 아, 씨, 아, 아파 이거. 어우, 나 지금 두 번 박았어 여기다가. 어, 머리 안 찢어졌나? 어, 씨. 올라가지. 상향식도 안 좋은 게 뭐냐면 역시나 기계값이 비싸고 고장이 빨리 나요. 왜냐면 압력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 물 흐르는 소리가 나잖아요. 이게 에어가 차가지고 시냇물 흐르는 소리. 밸브 새 거지 이거. 새 거니까 만져도 되겠다. 이거 씨, 흥 거는 만지면 새니까. 이거 다 중국산이잖아. 아, 씨, 아야, 잠가놓고 하나씩 하나씩 해야지. 하나씩 빼야지. 원래 하나씩 빼는 게 맞는데 이게 오래된 거는 만지면 새거든. 그래서 내가 웬만하면 잘 안 만지는데 여긴 그나마 거의 새 거라서.
상향식이 어렵다고, 하향식에 비해서. 설치도 그렇고 뭐든지. 뭐 누수 검사하기도 피곤하고 다시 물 집어넣기도 피곤하고. 야, 진짜 싸게 만들었다. 고물상 가도 한, 한 육천 원 주겠다. 아니, 그러니까 폐보일러 기준. 아, 여기 에어 벤트 있나 보려고. 여기 보통 저 귀뚜라미 같은 경우에 여기 에어 벤트 있고, 옛날에 보일러들은 그래도 저기 동이랑 신주가 좀 있었는데, 야, 다음에 보일러 바꿀 때 린나이로 바꾸세요.
예.
네.
아, 린나이가 제일 괜찮아요?
난 린나이가 최고로 좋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저번에는 린나이 그 방이 되게 따뜻하고 괜찮았다고 그러던데
음. 아, 뭐 물론 뭐 얘도 뭐 나쁜 건 아닌데, 내가 거기 둘 중에 또 고르라고 한다면.
이 앞에 거는 린나이였었거든요. 근데 되게 따뜻하, 되게 따뜻했었거든 방이.
네. 네. 내가 가볼게. 내가 스위치, 아, 아파. 씨, 또 박았어. 세 번째.
아, 어떡해.
안 찢어졌나? 이번엔, 아.
내가 이게 따로따로라서 그렇구나.
아, 피 안 나오면 되는데. 아, 이거 옛날에, 아, 이걸 잘라버리지. 아, 이걸 이렇게 해놨구나. 이제 될 것 같아. 이 소리가. 저 팬이 돌, 돌면서 버너가 딸깍하고 열려야 되는데, 저기 보였나요? 근데 옛날에 보일러 설치할 때는 이 폐 보일러를 서로 가져가고 싶어갖고 막 오만 원, 막 팔만 원, 십만 원짜리도 있었거든요. 폐 보일러가. 징글징글하게 힘드네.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기술 분리기인가? 근데 요즘에는 왜 버너가 딸깍 하는 소리가 안 들리네? 응?
소고기 하시니까 알아주시는 거. 아니, 딸내미가 엄청 알아주는 데라고.
아, 그래요? 따님이?
네.
어. 아, 내가 하도 따님이 사정하셔서 내가 온 거예요. 나 원래,
그러니까 엄청 알아주는 데라고 <laughs> 제일 잘하는 데라고
음, 음.
두 시간 걸려서.
자랑을 막 했었더라고.
아, 오는데 뭐 사, 고속도로에서 사고 나가지고 길이 너무 많이 막혀갖고요. 수원에 잘 안 오는데 인천보다 더 많이 걸려. 거리는, 거리는 비슷한데 길이 많이 막혀요. 길이. 겨우 됐네. 아, 이제 뜨거워졌다 확실하게. 그래, 이거야.
아,
여기가 뜨거워야 돼요. 여기가. 두 번째로 여기가 뜨거워야 되고. 아, 이제 물 안 생기잖아요. 그죠? 이제 한참.
그렇네. 마르네.
그죠? 아까 한참 지났는데 그 아까 그 물 없애고 나니까.
예.
예? 저것 때문이지. 그리고 사모님 이거 이렇게 해놓는 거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아, 예?
이거 뭐하러 이렇게 해놔. 이거 다, 다 열어놔야 된다고요.
물요. 우리 안 떼는 방이 있어요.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데 일단 알겠습니다. 문이 다 망가졌구나. 경첩이 다 부러졌네. 응? 이 손잡이 하나 만들어 드리고요. 응, 그걸로. 응. 그건 박으면 되는 거고. 응. 이걸 다 빼세요. 네. 보일러 잘 돌아가지. 그래요. 어, 근데 비, 비, 비슷한 거 사오셨다? 그래도 다행.
아, 그래요?
어, 거의 비슷한 거 사오셨어. 한번 하나만 받고, 네, 일단 이쪽을, 이쪽을 맞추고. 그러면 제가 그 불광동에 저 가까이 계신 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장님. 네? 그러면, 네? 아, 그 불광동에 그 바로 그, 근처에 사시는 분이 있거든요. 잘하시는 분.
문이라도 닫혀야지. 어휴, 이게 제일 낫다. 됐어. 고정, 이제 고정. 더 이상만, 더 이상 안 돼. 겨울에 이런 데는 문 열려 있으면 엄청 춥다.
문보다 이제 보일러가 오니까 문제죠.
아니, 보일러는 안 오는데,
예.
보일러는 난방하니까. 근데 수도가 얼어버리죠.
점심 잡수고 하세요.
아니, 아니, 집에 가서 먹을래요.
왜요?
편, 편안하게.
음, 저 식당에서 잡수고 하세요.
아, 술 한잔 먹어요. 예, 식당?
예.
일단 알았어요. 저 문 좀 밀어보세요, 심사님. 됐어요. 됐, 됐어요, 됐어요. 상황 방 따뜻하죠?
예.
거봐, 내 말 맞지? 아유, 내가.
추어탕 사드릴게. 추어탕 잡수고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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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완전 잘 먹겠습니다, 사모님. 예. 원래 집에 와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아유, 아유, 지금 점심이 훨씬 지났잖아요.
음, 음. 아, 따님이,
일은 많이 하시고 그냥 가셔가지고.
예.
<laughs>
아, 따님이 저번 주부터 막 안절부절 하시더라고. 나보고 막, 아, 빨리 와달라고 그랬는데, 저번에 눈 왔잖아요.
예. 예, 예.
와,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어, 저보고 그날 오지, 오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완전히 목이 마비됐다고. 예, 여기 수원.
예.
예?
엄청 많이 왔어요, 진짜.
예, 뭐 차도 뭐 못 나갈 정도로 눈이 많이 왔다면서요.
예. 얘도 출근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음. 아, 사모님 되게 좋으신 분이라서 돈은 별로 못 벌었어도 뭐 그렇게 뭐, <laughs> 뭐 짜증나거나 뭐 그런 생각은 안 드네요. 뭐 꼭 돈이 전부는 아니고 뭐 간단하게 잘 해결되면 좋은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요. 그냥 내가 돈 벌기 위해서 뭐 막 심각해지고 막 그런 거는 난 원하지 않아요, 사실. 간단하게 끝나면 간단하게 끝나는 대로 그냥 그거에 맞게 적당히 받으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해야죠, 뭐.